구독과 좋아요. <laughs> 자, 일단은 헤카림 정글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보프로 시작해 줄게요. 자, 일단은 룬은 감전이랑 끈질긴 사냥꾼 들어줬습니다. 보조룬에는 영감이랑 우통 들어줬고, leash가 굉장히 별로 안 좋네요. 상대 정글은 헤카림이거든요. 헤카림이 일단은 정보프로 시작한 것 같네요.
마음껏 비명쳐.
세주아니가 top에 보였고 bottom이 늦게 온 걸 보니까 다 먹어주고, 신지드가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이거 헤카림한테 당하지 않을까? 빨리 와가지고 여기도 집을 찍네?
응.
일단은 신지드가 이쪽에 와드를 해줘가지고 어느정도 동선을 알 수는 있거든요. 일단 3렙까지 찍어주시고, 여기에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뭔가 이상한데 빅토르가 안 보이거든요? 빅토르 사라졌고, 여기 와드.
부디 마음이 아프게.
어우, 뭐야, bottom이 퍼블을 땄네. 나이스. 헤카림 이쪽에 돌고 있고, 저는 똑같이 그냥 풀캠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너무 이기고 있네.
고통.
이렇게 되면 그냥 무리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헤카림이 이거부터 먹고 있다. 이거는 바이게 쪽 싸움 봐도 될 것 같은데,
살려달라고 애원해봐.
헤카림이 늑대를 먹고 있을 거거든요. 아리가 먼저 와주니까 이걸 먹읍시다. 아리 살짝만 무빙 쳐주지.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와드 박아주고, 헤카림 <clears throat> 그냥 바로 집에 찍어줄게요.
마음을 다치게 하다니.
양쌍 바이게를 먹힐 것 같은데, 미드 주도권이 있었는데 아쉽네. 일단은 bottom 쪽으로 바로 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코어로는 벨트 가도록 할게요. 이쪽 헤카림
누굴 처치하는 건 오히려 고통의 실패작이랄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어떻게 가지고 놀아줄까?
아, 이거를 안 먹고 그냥 바로 갱을 갔었어야 됐는데 딱 갱각이 너무 좋았는데 아쉽네.
비명 소리는 언제나 날
가볼까요? 그렇지. 좋아요.
외로워? 내가
아, 이걸? 레드가 있어가지고 잡을 순 있거든요?
처치했습니다.
라인도 나쁘지 않고, 아, 이게 조금 실수했네.
좀 더 버틸 줄 알았는데.
까비.
날 찾고 싶어.
라인은 블리츠가 잡아주면 되고, 11을 전멸이 나갔네요.
고통의 비명 소리를 따라가봐.
지금 헤카림이 이쪽일 확률이 높거든요? 집탐을 잡았다가 다시 정버프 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동선 일단 알려주시면 좋고, 당할 게 지금 아리밖에 없거든요?
고통에 일그러진 얼굴이 정말 사랑스럽더라.
아리 쪽 뒤쪽 살짝 봐주면서 칼부 먹으러 가죠. 근데 상대 빅토르가 없기 때문에 갱은 안 당할 것 같고, 이쪽 정글 먹어주겠습니다. 헤카림이 초반에 성장챔보다는 갱으로 일단 킬을 먹어야 되는데 갱을 다 안 당해주고 있네요.
살아남을 수 있을 줄 알았나?
잘. <clears throat> 헤카림 이쪽 예상 동선이에요. 이거는 신지드가 갱을 안 당할 것 같은데 bottom 알아서 잘 해주고, 빅토르가 위쪽으로 올라갔거든요.
마음에 들어?
빅토르 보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집 바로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카림이 올 수 있거든요.
아직 시작도 안 했어.
헤카림이 갈 데가 top밖에 없다 진짜.
고통의 끝을 보여주마.
빼야돼. 오케이, 여기 헤카림. <clears throat>
키스해줄까?
뭐야 얘 뭐야. 이거는 그냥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헤카림 여기 있다. 아우 씨. 아, 이거는 안 하고 싶었는데, 바로 아래쪽으로 뛰었어야 됐는데 그냥 봐주지 말고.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이런 실수 진짜 하면 안 돼요.
끊이지 않는 비명 소리, 내 존재를 말하지.
아, 일단 6렙부터 찍읍시다. 바로 여기서 집탐을 그냥 잡고, 괜히 여기서 한번 끊어가지고 헤카림이 보여서 혹시나 여기서 싸잡힐까봐 봐준 건데, 이런 거 봐주면 안 됩니다. 일단 베인이 없기 때문에 아래쪽 바위게는 못 먹을 것 같은데,
반가워져.
바이게는 놔두고 일단 6렙부터 찍읍시다. 6렙 찍고 여기서 지금 블루랑 두꺼비 먹으면 6렙이 되거든요. 먹어주고 bottom gank을 찔러도 되고,
이런 이런 이런.
마오카이가 이쪽에 와드를 했을 수도 있는데 일단 이 바위게까지 먹을 수 있겠네요. 아리가 일단 있어가지고 용까지도 먹어도 되거든요.
죽음의 입맞춤을 선사하지.
미드 갱각 살짝 노려봐도 될 것 같은데
장막을 쓰고
헤카림 이 레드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플래시 나이스. 나쁘지 않은데 이러면
사랑과 죽음, 열정은 거야.
제가 원콤을 낼 수 있거든요. 근데 헤르메스를 갔네. 지금 이제 헤카림이 위쪽 정글을 돌 때거든요. 그래가지고 bottom 갱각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고통을 애원해. 물러서실까? 지옥 앞에서 천국을 맛보게. 조심해!
이거 끌어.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블리츠 먹는 거 너무 안 좋은데? 바로 다이브까지 봐도 되거든요. 블리츠 헤카림이 이 근처에 없을 거예요 아마. 근데 빅토르가 안 보이네? 아니 여기 헤카림이 보여야 되는데 원래는.
자, 이번엔 또 누굴 괴롭혀줄까?
그냥 천천히 가줄게요. 헤카림이 아직도 안 보이는데?
긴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죽을 것 같은데? 점멸도 아끼고 궁극기도 아꼈어요. 이쪽에 헤카림 조심. 굉장히 좋습니다.
고통은 웃음소리를 따라가는
<clears throat> 헤카림이 전령을 먹었네요. 아, top도 죽을 수도 있고 미드도 위험한데 미드는 살짝 사려주니까 top 쪽으로 가줍시다. 여기 헤카림 미드만 이제 노플이기 때문에 한번 야무지게 따주면 될 것 같거든요.
고통은 한 톨도 낭비하지 않겠어.
여기 올 것 같은데 레드 있어가지고 안 오네. 헤카림 이쪽.
이리 가까이 와.
네, top은 안 봐주도록 할게요. top은 딸 각이 잘 안 나와가지고 후반에 성장하고 따도록 합시다. 그리고 제가 미드를 한번 가주고 싶은데
뜨거운 건 재밌지.
플래시도 다 있어가지고 무조건 잡을 수 있거든요. 그냥 궁극기 쓰고 들어오면 돼요.
어떻게 가지고 놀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노플인 걸 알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가능한 겁니다. 이런 거 체크 잘 해주시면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지금 이쪽에 헤카림 이제 갈 거거든요.
망가지기 전까진
동선을 확실히 알고 있으면 좋아요. 지금 헤카림 이쪽.
외로워? 내가 도와줄게.
일단은 헤카림이 이걸 먹으려고 들어오면 죽을 거거든요. 일단 먹어줍시다. 나이스.
애원해봐.
좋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성장해주고 벨트가 이제 나오거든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까비. 헤카림이 이제 전령을 풀 때를 생각할 건데 제가 봤을 때는 mid 아니면은 bottom을 한번 갈 것 같거든요.
끝났다고 해야 끝난 거야.
이건 bottom backping을 한번 찍어줘야겠는데,
쇼는 끝났어.
지금 걸리면 그 타워가 한 번에 날아가기 때문에 조심해줘야 돼요, 되게. 일단 벨트 구매해주고, 지금 상대방에 마오카이, 헤카림, 세주아니가 있기 때문에 이코어로는 공허의 지팡이를 바로 올려주겠습니다.
고통이 없이는 참된 기쁨.
헤카림 여기 시야 다 보이죠? 이러면 미드 쪽 뒤에 살짝 봐줄게요. 근데 2대2 싸움은 별로 안 좋거든요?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 한 번에 못 녹이는데? 아, 빼야 돼. 안 좋아. 별로 안 좋거든? 안 하는 게 좋아.
시작돼야 내 기쁨도 시작돼.
이거 그냥, 이거 쌈 싸먹으면 좋아. 이거 궁극기는 없거든? 마오카이도 오고 있다.
이 이블린에게 맡겨.
천천히.
거칠게 던져.
학살
아, 이거 왜 자꾸 저렇게 먹히는 거야, 점화에. 너무 안 좋은걸.
어둠의 속삭임을 들어봐.
헤카림 저쪽에 있었고. 이거 혼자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난 미드 한번 찔러주고.
중입니다.
그렇지. 최소한의 딜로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기쁨도 시작.
딱 할 것만 해주면 돼요. 헤카림 미드에 보였고. top은 신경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mid랑 bottom에서 터트리면 될 것 같거든요. 굉장히 잘 컸죠.
어둠 속에서
이제 2코어에는 일단 공허의 지팡이를 갈 건데, 그 전에 이제 마관신을 먼저 올려도 되고, 아니면은 메자이를 사는 방법이 있겠죠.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근데 이 메자이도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일단 상대가 탱커가 많기 때문에 그냥 공허의 지팡이를 먼저 올려주고 메자이는 안 가도 될 것 같거든요.
고통의 일급이 뭔지 궁금한데?
물몸들이 많은 게 아니라서 잡을 게 11이나 빅토르밖에 없거든요. 일단 계속 상황 주시해 주시고, 빅토르가 맛집이에요. 빅토르가 미드가 또 노플이거든요. 지금 일단은 마오카이가 안 보이기 때문에 미드 갱킹은 조금 어렵고 집에 그냥 찍어주겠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담.
먹을 게 없고 1300원 정도 있으면은 집탐 잡아주는 게 좋아요.
쓰고
그리고 마간시는 먼저 구매해 주겠습니다. 궁극기가 곧 돌죠. 궁극기 돌았을 때 갱킹 한번 가도록 할게요. 미드가 아리이기 때문에 호응도 되게 좋거든요.
끌어줘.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헤카림이나 마오카이가 미드에서 대기 타고 있는 거. 그래서 역갱을 노리는 것만 조심해주면 됩니다. 너무 앞으로 나와 있는데 마오카이랑 헤카림이 아직도 그냥 맵의 전체에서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조심해 줍시다. 왜냐면 bottom도 이득을 보고 있기 때문에. 마오카이 안 보이죠? 헤카림은 보였어요. 마오카이가 안 보이는데 마오카이까지 와가지고 2대2는 이길 수 있거든요? <clears throat>
긴장
그렇지. 헤카림이 저 위쪽에 있네.
볼 순 없어.
11을 멘탈이 많이 나갔네.
고통을 위해서
여기서 하나 끌어봐도 될 것 같은데? 블리츠야? 시야 먹으려고 오는 거 잡아도 되고. 여기 지금 헤카림이 또 안 보이거든요? 헤카림 여기 있네요. 빅토르 제가 원콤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빅토르가 아래쪽,
마음을 다치게 하다니 심장을 멎게 해줄 뿐인데.
마오카이 여기. 세주아니가 안 보이기 때문에 한 턴 사려주겠습니다. 그냥 무난히 가면 이기거든요. 베인이 너무 잘 커가지고. 여기 뭐 있다.
두고 보자. 이리 가까이.
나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나 먹어라.
아, 까비.
몰래 돌아다녀 볼까?
아, 진짜 탱탱하긴 하다. 딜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 마저를 올리지도 않았는데? 일단 밀어냈으니까 전령을 먹어도 되거든요? 게임이 쉽게 터진 것 같네요.
고통을 맛보고 나면 난
이럴 때는 이제 근데 상대방이 세주아니가 아직 한 번도 안 죽었거든요? 제압골이 들어갔어요. 이거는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못하다가는 다 죽기 때문에 요즘에는 역전 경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 이 제압골을 주면 역전 가기 되게 힘들어요. 베인이 한 번에 CC기 다 맞고 잘려버리면 게임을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탱커를 그렇게 빠르게 녹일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조심해 줍시다. 게임은 많이 유리하고 이길 것 같지만 이런 것도 조심조심 해줘야 돼요.
지켜보는 건 재밌지.
일단은 전령 먹었고, 베인이 지금 살짝 무리하는 것 같은데 이게 상대 CC기도 많고 우리가 AD, AP 조합이 잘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서 베인이 따여버리면 우리가 이제 탱커들을 녹일 수 있는 챔피언들이 없거든요. 이런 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베인만 지켜보기로 하죠.
할 거야.
제가 암살을 하는 것보다 베인을 지켜주는 식으로 매혹을 상대 탱커들한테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알아서 딸 수 있는데 이거는. 근데 이것도 무리하는 거라서 사실.
사랑은 외로움? 노력은 인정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던져주면 이렇게 야무지게 먹는 게 또 이블린이거든요. 메자이가 있다면 아주 야무지겠죠. 여기 핑와까지 안전하게. 이 시야를 지워주는 이유는 bottom 2차를 압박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레드도 먹어지게 되고 bottom 2차를 압박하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빅토르가 이 2차 포탑에 박혀 있어야 돼. 안쪽까지. 위협을 느끼거든요, 굉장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미드 쪽 살짝 봐주겠습니다. 여기 와드. 아리를 블루 줍시다.
어두운 게 더 좋아.
이렇게 유리한 상황에는 줘도 돼요. 그리고 용 55초. 항상 오브젝트 전에 항상 체크해주시면 좋습니다.
더 큰 고통을 몰고
지금 한번 더 갔다와 주고 바로 용 준비하겠습니다. 이거는 메자이를 살짝 올려도 될 것 같거든요.
딱 한 번만 고통으로 몸부림치면 돼. 그거면
메자이 가지고 전령을 bottom 쪽에다 풀어주고 바론을 가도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기다려, 같이 가자. 나쁘지 않거든요. 베인이 엄청 빠르기 때문에. 얘들이 오고 있는데 베인이 피가 너무 없다? 잘못 싸우면 다 죽는 거야 우리. 야, 나 생각해보니까 노강타인데? 괜찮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얘들이 시야가 없어가지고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같이 가줘야 돼. 여기서 물릴 수 있거든?
잡기 어려워.
용 먹어주고 현상금을, 아, nice. GG 나왔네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Bored, bored, bored in the motherfucking I fucking I bored in the And I'm in the house, boy. Bored, bored in the house, and I'm in the house, boy. Bored, bored in the motherfucking house, bored, and I'm bored in the motherfucking house, boy. Bored in the house, bored in the house.